음, 얘들아, 두 번째 강의고 오늘 할 거는 어, 한양가라고 하는 작품을 진행을 할게요. 한양가. 어, 한양가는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고 보다 보면 열거법이랑 단순하게 사물들을 나열한 것들만 좀 많이 나와가지고 어, 어휘적인 측면을 좀 잡고 접근을 하는 게 조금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좀 처음 보는 특이한 작품일 텐데 아래 나와 있는 작품 제목을 보면 한양가라고 나와 있잖아요. 어, 작품 제목의 의미보다 여기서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작품은 어, 길이가 긴 장편의 풍물 가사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결국 여기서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냐면 어, 한양의 지리, 한양의 지리, 그리고 풍속, 그리고 문물 등을, 문물 등을 사실적으로 소개하는 작품이 한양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한양의 지리나 풍속이나 문물 등을 사실적으로 소개했기 때문에 이 한양가라는 작품을 통해서 당시 한양의 모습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한양의 풍물이나 한양의 지리나 한양의 풍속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그런 것에 감탄을 나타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건 일부분이거든요. 일부분이고 실질적으로 보면 엄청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보게 될 부분의 중심 내용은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 교재에 수록된 부분의 중심 내용은 시전이라고 말하는 시장의
영상이 길구나. 오십오 분짜리다.
풍경에 대해서 노래하는 게 한양가야.
왜 빨리 안 하냐고.
그래서 내용 자체는 시장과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오고요. 보다 보면 지루하고 따분하니까 그냥 영상으로 보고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보고 있더니
어려운 단어들이 많으니까 아래 보시면 지금 어휘 설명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됐죠? 본문 가서 볼게요. 우리나라 소산들도 라고 나와 있는데 이 소산이란 두 글자는요,
진짜 찍었어. 보세요.
생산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생산물들도 부끄럽지 않건만은. 그럼 결국 화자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생산물에 대해서 뭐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라고 파악할 수가 있겠죠. 타국 문화와 어울리니. 그럼 타국 문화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이 물화는, 물화는 물품과 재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품의 물, 자의 화를 따라서 물화라고 설명한다. 물화와 어울리니까 백각전, 백각전이라고 나와 있는데 백각전은 정부에서 관리하는 상점이 백각점입니다. 정부에서 관리하는 상점인 백각전 장할시고. 이 장할시고라고 하는 네 글자의 뜻은요, 현대어로 풀이하면 훌륭하구나. 그럼 결국 훌륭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언가에 대해 감탄한다가 되겠죠. 됐죠? 칠패. 이 칠패는 뭐냐면 조선시대에 서울은 결국 한양이 될 거 아니야? 한양에 있던 가게야. 그러니까 시장의 모습을 말한다고 했으니까 칠패 생선 전에 각색 생선 다 있구나. 갈게요. 민어, 석어, 석수어며 도미, 준치, 고등어며 낙지, 소라, 오적어며 조개새우, 전어로다라고 나오죠. 그럼 여기 나와 있는 부분을 묶어보시면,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 구분하려고 색깔 바꾼 거야. 그럼 이 마지막 부분은 결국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냐면 생선 가게에 있는 물고기를 열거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죠. 이게 풍물가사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풍물가사들은 사물을 이렇게 열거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아래도 비슷한 내용이 나올 테니까 똑같이 보자. 도자전, 마로저재라고 나오는데 일단 저재라는 글자는 시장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마로시장이 될 거고, 도자전이라고 하는 건 조선시대 때 폐물을 팔던 가게, 뭐 오에스티 이런 것처럼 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도자전 마로시장에 금은 보패가 놓였구나. 용잠, 봉잠이라고 나오잖아 얘들아. 여기도 마찬가지 구분하기 위해서만 밑줄을 쳐볼게. 그럼 이 부분은 아까 봤던 것처럼 여자들이 사용하는 비녀의 종류를 열거하는 부분이 될 거고, 마찬가지 이것도 풍물 가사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됐어? 가게. 앞뒤 비녀 민죽절과. 그럼 여기서 말하는 민죽절이라고 하는 건 비녀의 종류가 되겠죠. 비녀의 종류. 개고리 안친 쪽비녀며. 그러면 밑줄 치지 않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도 결국 열거라고 하는 특징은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개고리 안친 쪽비녀며 은가락지, 옥가락지, 보기 좋은 밀화지환. 금패호박 가락지와 값 많은 순금지환, 노리개를 볼짝시면 대삼작과 소삼작. 여기 말하는 대삼작이랑 소삼작이라고 하는 건 얘들아, 어이구 죄송합니다. 대삼작이라고 하는 거랑 어, 소삼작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는 노리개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종류 중에 하나. 옥나비 금벌이며 산호가지 밀화불수. 이 밀화불수도 마찬가지 노리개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옥장도 대모장도 빛 좋은 삼색실로 꼰 술푼 술 가진 매듭 변화하기 측량없다. 측량없다 같은 말 측량할 수 없다니까 끝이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그럼 매듭이 변화하기가 끝이 없다라고 말한 이유는 자기가 보고 있는 환경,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감탄하는 정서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일단 도자전이라고 하는 부분부터 방금 봤던 끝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묶어보면 결국 여기서는 사실적인 상황과 물건과 같은 사물들을 열거한 다음에 글쓴이가 보고 있는 시장 풍경에 대한 예찬의 정서를 표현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이어서 보겠습니다. 광통교 아래의 가게 각색 그림 걸렸구나. 그럼 지금부터는 그림과 관련된 가게를 가서 볼 건가 봐요. 보기 좋은 병풍차 백자도 요지연과. 백자도는 뭐냐면 얘들아 아이들이 노는 그림이고 요지연이 뭐냐면 신선을 그린 신선도라고 보시면 돼요. 곽분양 행랑도며. 그럼 계속 나와 있는 이런 부분들도 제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열거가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건 이제 캐치할 수 있겠죠. 제가 적지 않아도 열거가 사용된 부분들은 연결지어서 보셔야 됩니다. 곽분양 행락도며. 행락도는 연회하는 모습을 그린 그림이 행락도입니다. 강남 금릉 경직도며. 경직도라고 하는 건 농사짓고 타작하는 그림이야. 농사짓고 타작하는 그림.
오늘 영상 좀 길어요.
한가한 소상팔경 산수도 기이하다.
오십오 분짜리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완성, 완성해서 봅시다 얘들아.
이 산수도라고 하는 건 자연의 경치를 그린 그림을 산수도라 그래요.
열심히 봐주세요. 화이팅!
자연의 경치. 그림의 종류들이 나오고 있죠. 다락벽 개견사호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다락벽이라고 하는 벽에다가 개, 닭, 왈왈 하는 강아지 개, 사, 사자, 호, 호랑이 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락벽에 붙여, 붙인 닭, 개, 사자, 호랑이 그림. 그리고 장지문, 어양용문이라고 나와 있죠. 얘는요, 똑같이 해석하시면 됩니다. 장지문이라고 하는 문에 어떤 그림이 부착되어 있냐면 어, 물고기가, 물고기가 약, 뛰다 또는 도약하다, 뛰어서 또는 도닥, 도약해서 용문에 오르는 그림. 그게 어양용문이에요. 계속 위에서 봤던 것처럼 그림의 종류가 열거되고 있는 거지 그렇게 중요한 구절은 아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악반도 십장생과, 십장생은 무슨 그림인지 아실 거고요. 벽장문차, 매난국죽, 매, 아, 매중난곡, 매중난곡도 무슨 그림인지 알겠죠? 횡축을, 횡축이라고 하는 건 가로로 길게 꾸민 족자를 횡축이라 그래요. 옛날 사람들이 두루마리 같은 거 쫙 가로로 핀 다음에 뭐 어명을 받드시오 이렇게 읽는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걸 횡축이라고 합니다. 가로로 길게 꾸민 족자. 횡축을 볼작시면 우리가 아는 거 하나 나오는데 구운몽 성진이가. 그럼 이거는 김만중이라는 작가가 쓴 고전 소설에 나오는 구운몽이 되겠죠. 성진이는 그 작품의 주인공이고요. 팔선녀 희롱하며 투화성주 하는 모양. 여기서 말하는 이 투화성주라고 하는 사자성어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 투하성주는 꽃을 던져서 구슬을 만들다 라는 뜻인데요. 얘는 소설 내용 중 일부 내용이에요. 그럼 결국 구운몽 성진이가 팔선녀 희롱하여 투하성주하는 모양이라고 하는 건 화자가 바라보고 있는 첫 번째 그림 내용을 묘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구운몽 소설에서 성진이가 팔선녀랑 썸 타는 장면. 그 다음 갈게요. 주나라 강태공이, 이제는 주나라 강태공과 관련된 그림을 볼 건가 봐. 궁팔십 노홍으로 사립을 숙여 쓰고 고든 낚시 물에 넣고 때 오기만을 기다릴제 주문왕 착한 임금 어진 사람 얻으려고 몸소 와서 거는, 보는 거동이라고 나와있죠. 그럼 여기 위에 봤던 이 두 줄은 구운몽과 관련된 첫 번째 그림이었다면 지금 보는 이 아래 두 번째 거는 화자가 보고 있는 두 번째 그림이 될 텐데, 이 두 번째 그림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주나라 시기에 문왕이 강태공을 만나러 바닷가에 오는 장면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이 나와요. 한나라 상산사호. 화자가 그림 걸려있는 가게 가가지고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나라 상산사호. 상산사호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숨어 살던 네 명의 은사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같이 볼게요. 한나라 시기 상산이라고 하는 공간에 숨어 살던 네 명의 은사 갈건야복. 갈건야복이라고 하는 건 고전작품에서 자주 나오니까 알고 있으면 좋은데, 칡으로 만든 두건이나 베옷을 <clears throat> 갈건야복이라고 하는데요. 칡으로 만든 두건이나 베옷이라고 하는 건 일반적으로 소박을 상징합니다. 소박함. 됐어요? 도인 모양, 네 늙은이. 여기서 말하는 이 네라고 하는 건 네 명이 되겠죠? 이 사오에서 사라는 글자. 네 명 늙은이 바둑 둘 때 제세안민. 이 제세안민이라고 하는 것도 자주 나옵니다. 제세안민은 세상을 구제하고 세상을 구제하고 백성들을 편안하게 하다가 제세안민이거든요. 세상을 구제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경영이다. 그럼 결국 지금 보고 있는 세 번째 그림에서는 한나라 도인들이 세상을 잘 다스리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바둑을 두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한양가예요. 어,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뭐 별 중요한 내용도 없고 단순하게 화자가 보고 있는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는 작품이어서 이게 풍물가사의 특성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한양가였습니다.